천구백칠십육 년 칠월 우간다의 어두운 밤, 팔레스타인 테러리스트들에 의해 납치된 에어프랑스 여객기는 엔테베 공항에 강제 착륙합니다. 무장한 테러리스트들의 위협 속에 백 명이 넘는 승객들은 공항 건물로 끌려갑니다. 공포에 질린 아이들의 울음소리, 간신히 숨을 죽이는 어른들, 이스라엘인들을 분리해 협박하는 테러리스트의 목소리가 공포를 더합니다. 인질들의 운명을 가를 위험한 시간이 시작되었습니다. 이스라엘 특수부대 사야레트 마트칼의 비밀기지, 지도 위에 펼쳐진 엔테베 공항의 상세한 구조도. 군 지휘관들은 삼천오백 킬로미터 떨어진 적국에서 인질을 구출한다는 미션의 불가능성을 논의합니다. 우린 절대 포기하지 않는다는 다야한 국방장관의 단호한 목소리. 특수부대원들은 씨 백삼십 수송기 모형 앞에서 작전을 반복하며 훈련합니다. 각자의 가족을 떠올리며 묵묵히 장비를 점검하는 군인들. 그들 눈에는 결의가 불타오릅니다. 우간다의 칠흑 같은 밤, 엔테베 공항 주변을 은밀히 접근하는 검은 복장의 특수부대원들. 그들의 발걸음은 소리 하나 내지 않습니다. 적외선 스코프로 확인하는 공항의 구조와 테러리스트의 위치, 의사소통하는 군인들. 각자의 임무를 마지막으로 확인합니다. 갑작스런 개 짖는 소리에 모두의 심장이 멈춥니다. 이 순간이 실패하면 백 명의 생명이 위태로워집니다. 모든 것이 이 구십구 분 안에 결정됩니다. 갑작스런 총성과 함께 작전 개시. 특수부대원들이 순간적으로 테러리스트들을 제압합니다. 모두 바닥에 엎드려 인질들을 보호하며 진행되는 치밀한 작전. 한 소녀가 군인의 목을 껴안으며 울부짖습니다. 구십구 분이라는 짧지만 영원할 것만 같았던 시간. 마지막 인질이 씨 이백삼십 수송기에 오르는 순간 모두의 눈물이 터집니다. 이스라엘로 돌아가는 비행기 안. 생명의 소중함을 온몸으로 느끼는 사람들. 그들은 오늘 진정한 기적을 목격했습니다.